피글위글 아줌마의 말썽쟁이 길들이기 일 권 더러워도 괜찮아. 오늘은 이 장을 읽겠습니다. 이 장은 방 청소는 끔찍해. 휴버트 편. 휴버트는 어, 휴버트는 아주 운이 좋은 남자아이예요.
나도 방 청소 힘들어.
크리스마스 때마다 할아버지가 멋진 장난감을 잔뜩 보내주니까요. 휴버트는 할아버지가 보내준 선물들을 아주 좋아해요. 그럼 도대체 어떤 장난감들을 받았을까요? 휴버트에게는 방을 네 바퀴나 돌고 벽장 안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는 긴 레일이 있는 전동 기차놀이 세트가 있어요. 그리고 일곱 개의 역과 역마다 세울 수 있는 신호기도 있지요. 집짓기 놀이 세트도 있고 벽돌 블록을 가득 실은 커다란 트럭들도 있어요. 벽돌 블록으로는 기차놀이 세트에 어울리는 큰 다리와 건물, 그리고 만 오백 개의 장난감 병장들을 위한 천막도 만들 수 있답니다.
만 오백.
음. 나무로 된 동물들과 어릿광대, 줄타기 곡예사와 그네 타는 곡예사가 있는 서커스 세트도 있고 약 백 개가 넘는 비행기와 미니 자동차들도 있죠. 책은 너무 많아서 책장이 두 개나 필요했답니다. 휴버트는 모든 장난감을 좋아했어요. 친구들에게 자기 장난감들을 마음대로 갖고 놀게 해주지요, 해주었지요. 그런데 휴버트는 절대로 장난감을 치우지 않았어요. 엄마는 침대를 정돈할 때마다 전동 기차와 레일 사이를 조심조심 걸어야 했어요. 서랍장과 침대 기둥에 올려져 있는 서커스 곡예사들을 치워야 했고
생각보다 너무 엉망.
어, 바닥에 어질러져 있는 책들도 주워야 했죠. 집안 청소를 하는 데에는 한 시간 정도 걸렸지만 휴버트의 방을 치우는 데에는 세 시간이나 걸렸답니다. 엄마는 장난감을 치우라며 휴버트를 방으로 올려보내곤 했어요. 하지만 휴버트가 한 일이라고는 침대 아래나 벽장 안에 장난감들을 쑤셔 넣는 게 다였어요. 아침이 되면 엄마가 다시 방을 정리해야 했죠. 엄마는 이런 일이 점점 지긋지긋해졌어요. 어느 비오는 토요일이었어요. 휴버트는 친구들을 집으로 초대했어요. 아이들은 휴버트가 갖고 있는 장난감이란 장난감은 모두 꺼내어 놀았어요. 그런 다음 저녁 식사 직전에야 모두들 집에 돌아갔어요. 다음날 아침 침대를 정돈하러 온 엄마는 문간에 서서 엉망진창이 된 휴버트의 방안을 들여다보았어요. 기차 레일은 침대 아래와 서랍장 아래 그리고 의자 밑을 지나 책상을 빙 돈 다음 벽장 안까지 이어져 있었어요. 레일 곳곳에는 벽돌 블록으로 만든 다리와 건물들이 있었죠. 바닥은 또 어떻고요. 책, 미니 자동차, 비행기, 그림 그리기 세트, 크레용, 색칠 그림책, 곰인형, 공, 공깃돌.
어디 다시 볼래. 아, 공깃돌 이런 거.
막 이렇게 만드는 거, 그리고 또 막 블록, 장난감, 풍선도 해서 그림 그리기 세트.
음, 음, 맞아. 어, 그리고 주사위, 퍼즐, 셀 수 없이 많은 병사들이 흐트러져 놓여 있었어요. 엄마는 식은땀이 나고 어질어질해서 문을 닫고 천천히 아래층으로 내려왔어요. 그리고 친구인 백스 부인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여보세요, 백스 부인. 휴버트 엄마예요. 휴버트 때문에 너무 속이 상해서요. 휴버트는 장난감 부자예요. 할아버지가 크리스마스 때마다 잔뜩 보내주시거든요. 그런데 장난감을 치우는 법이 없어요. 그냥 여기저기에 어질러 놓으면 아침마다 내가 치워야 해요.
나, 내 방보다는 더럽다.
음, 가만히 이야기를 듣고 있던 백스 부인이 말했어요.
쟤보다는 내 방이 훨씬 깨끗해.
저런, 정말 안 됐네요. 하지만 제가 부인을 도울 수는 없겠어요. 너무 늦었거든요. 어머, 아직 아홉 시 삼십 분밖에 안 됐잖아요. 어우, 시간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에드워드는 태어난 지 육 개월째부터 자기 장난감을 치우는 버릇을 들였답니다.
에드워드가 누구야?
이 집 아들, 이 백스 부인의 아들.
응. 응.
장난감은 항상 제자리에 두어라 하고 언제나 에드워드에게 말했죠. 이제 그 애는 어찌나 깔끔한 걸 좋아하는지 바닥에 빵 부스러기라도 떨어져 있으면 막 화를 낸답니다. 어머나, 에드워드가 절대 휴버트 방을 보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그랬다간 기절하고 말 테니까요. 엄마는 차가운 목소리로 이렇게 말하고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그러고는 바로 피글위글 아주머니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피글위글 아주머니, 안녕하세요.
어차 근데 아까 또 했잖아. 근데 또 해.
한 백스 부인한테 한 거지.
백스부인이 누구야?
에드워드 엄마.
에드워드 엄마.
아니, 들어봐 일단. 전 휴버트의 엄마예요. 휴버트가 자기 장난감을 치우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피글위글 아주머니가 반가운 목소리로 말했어요. 어, 오랜만이에요, 휴버트 어머니. 휴버트라면 할아버지가 보내준 멋진 장난감들을 잔뜩 갖고 있는 사랑스러운 아이를 말하는 거군요. 맞죠? 어머, 맞아요. 휴버트를 알고 계세요? 엄마가 대답했어요. 어, 알고 말고요. 휴버트와 나는 오랜 친구 사이인걸요. 요즘 휴버트는 우리 집 뒤뜰에서 오렌지 나무 상자와 빈 토마토 깡통으로 자동차를 만들고 있답니다. 휴버트는 정말 손재주가 좋더군요. 피글위글 아주머니가 말했어요. 엄마는 휴버트가 할아버지가 사준 자동차를 떠올렸어요. 두 명이 앉을 수 있을 정도로 넓은 데다가 가죽 의자에 고무 타이어가 있고 경적을 울릴 수도 있고 스위치로 헤드라이트를 켤 수도 있는 비싼 자동차였죠. 엄마는 문득 휴버트가 왜 나무 상자와 깡통으로 자동차를 만들고 있는지 궁금했어요. 휴버트가 오후가 되면 가는 곳이 거기였군요. 휴버트가 말썽을 피우진 않나요? 전혀요. 얼마나 얌전하다고요? 모두 휴버트를 아주 좋아하는걸요. 아, 가만히 있자.
피글위글 아주머니는 잠시 생각하더니 말을 이었어요. 부인이 쓸 좋은 방법이 떠올랐어요. 좀 케케묵은 방법이지만 어, 옛날식이라는 거야.
케케 먹은다는 게 뭐야?
구식, 낡은 방식. 당장 시작해보세요. 이제부터 휴버트의 장난감은 아무것도 치우지 마세요. 침대도 정리하지 말고요. 휴버트의 방에는 들어가지도 마세요. 장난감으로 꽉 차서 휴버트가 밖으로 나올 수 없게 되면은 저에게 전화하세요. 휴버트 엄마는 전화를 끊고 기분 좋게 집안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휴버트가 남자아이들 열 명과 우르르 방으로 올라갔을 때에도 잔소리를 하지 않았어요. 다음날 아침 휴버트가 아침 식사를 하러 내려왔어요. 휴버트는 머리카락 속에 수채화용 물감 접시 하나를 꽂고 있었고 한쪽 어깨가 보라색 잉크로 얼룩진 셔츠를 입고 있었어요. 엄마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아침 식사가 끝나고 경쾌한 걸음걸이로 위층에 올라가 휴버트의 방안을 들여다보지도 않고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에는 방문을 닫는 게 조금 힘들었어요. 휴버트는 잠을 못 잤는지 눈밑이 그늘져 있었어요. 그 다음날 다음날 아침에는 휴버트가 아주 늦게 아침을 먹으러 내려왔어요. 방문을 열기 전에는 마치 가구라도 옮기는 듯이 요란한 소리가 들렸죠. 휴버트의 스웨터에는 집짓기 세트에 들어있는 나사가 붙어 있었고 휴버트의 머리카락 속에는 물감 접시가 두 개나 꽂혀 있었죠. 뺨에는 빨간 자국도 나 있었답니다. 엄마가 가까이에서 자국을 살펴보니 벽돌 블록과 크기와 모양이 똑같았어요.
응.
왜 그게 뺨에 빨간 자국이 나 있지? 벽돌 블록이?
몰라.
벽돌 블록을 베고 잤나 봐.
<laughs>
휴버트는 엄청 졸리는지 아침을 먹는 내내 거의 눈을 감고 있었어요. 엄마가 장난감 치우는 일을 그만둔 지 일주일이 되는 날이었어요. 휴버트가 아침 식사를 하러 내려오지 않았어요. 열한 시가 되자 엄마는 걱정이 되어 피글위글 아주머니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좋은 아침이에요, 피글위글 아주머니. 방을 안 치운 지 벌써 일주일째가 됐어요. 오늘 아침에는 휴버트가 아래층에 내려오지 않아 걱정이 돼요. 엄마가 말했어요. 어머나, 일주일 만에요? 보통 열흘이 걸리는데 휴버트는 장난감이 많으니 당연히 더 빠르겠군요. 뭐가 빠르다는 거죠? 방에서 움직일 수 없게 되는 것 말이에요. 휴버트가 내려오지 않는 이유는 방에서 나올 수 없기 때문이에요. 요새 휴버트에게 달라진 점이 있었나요? 글쎄요, 잠을 잘 못 자는 것 같았어요. 어, 사 일째 되는 날 아침에는 뺨에 빨간 자국이 나 있었어요. 그 자국의 모양과 크기가 벽돌 블록으로 만든 다리 같았어요. 음, 아마 침대까지 갈 수 없어서 블록들을 베개 삼아 잤을 거예요. 이제 제가 어떻게 하면 되나요? 휴버트에게 어떻게 음식을 먹이죠? 일단 휴버트가 음식을 달라고 할 때까지 기다리세요. 그런 다음 창문을 열라고 말하세요. 그런 다음에 빵 한 조각을 정원용 갈퀴에 꽂아서 창문으로 올려주세요.
물은 호스로 마셔야 할 테니 호스를 갈퀴에 묶어서 올려주시고요. 엄마가 전화를 끊자 휴버트의 방 쪽에서 희미한 소리가 들렸어요. 엄마는 허둥지둥 위층으로 올라가 문 밖에서 무슨 소리인지 들어보았어요. 휴버트는 이렇게 외치고 있었어요. 엄마, 배고파요. 그럼 창문을 열어라, 휴버트. 갈퀴로 음식을 올려보내주마. <laughs> 엄마가 말했어요. 엄마는 마른 빵을 잘라 땅콩 버터를 발랐어요. 그리고 갈퀴를 챙겨 모퉁이를 돌아 휴버트의 방 창문 아래 서 있었어요. 곧 휴버트가 창문을 삼십 센티미터 정도 올리고 팔을 쑥 내밀었어요. 엄마는 갈퀴에 빵을 꽂아 창문 쪽으로 올려주었어요. 휴, 휴버트는 손을 더듬거리다 빵이 만져지자 빵을 획 집어갔어요.
더러워.
그러고는 창문을 탕 하고 닫았답니다. 그날 밤 아빠가 집에 돌아오자 엄마는 아빠에게 피글위글 아주머니가 알려준 방법을 모두 이야기했어요. 음, 피글위글 아주머니는 믿을 만한 분인 것 같군요. 휴버트에게 장난감이 없었더라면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겠지요. 내가 어렸을 때는 막대기 하나와 실 한 줄만 있어도 즐거웠는데. 아빠가 말을 끝내자 엄마가 말했어요. 그, 그 케케묵은 실과 막대기 얘기는 하지도 말아요. 여보, 지금은 세상이 변했다고요. 아빠는 신문 뒤로 얼굴을 숨기고 말을 돌렸어요. 음, 맛있는 냄새가 나는군. 국물이 많은 스튜인 것 같네요. 네, 맞아요. 하지만 엄마는 끓고 있는 스튜를 휴버트에게 어떻게 줘야 할지 걱정스러웠어요. 결국 엄마는 스튜에서 당근, 감자, 양파, 고기 조각을 건져서 갈퀴에 꽂은 다음 휴버트의 방 창문으로 올려주었어요. 잠시 후 칠 센티미터 정도만 창문이 열리더니 휴버트의 손이 쑥 나와 음식을 움켜쥐고 사라졌어요. 이번에는 아빠가 호스를 갈퀴에 묶어 창문으로 올려주었어요. 그리고 휴버트가 창문 틈으로 입을 내밀고 물 한 모금을 마시려고 애쓰는 동안 갈퀴를 들고 있었어요. 휴버트는 겨우 물 몇 방울만 마실 수 있었답니다.
여기 우리 집은 진짜 안 되겠다.
다음날 아침, 어, 우리는 팔 층이니까.
응.
다음날 아침 엄마는 음, 어, 없어.
팔 층이나는 바퀴는 없어.
다음날 아침 엄마는 걱정이 돼서 방문 앞에서 큰 소리로 물었어요. 휴버트, 거기서 뭐하니? 서랍장에 곰 우리를 만들었어요. 침대는 엄마 곰의 집이 됐고요. 기차는 지금 침대 아래에서 열세 바퀴째 달리고 있어요.
열세 바퀴째.
어, 휴버트, 이제 밖으로 나오고 싶지 않니? 전혀요. 전 방에 있는 게 좋아요. 장난감들을 모두 꺼냈어요. 이제 제가 원하던 대로 신나게 놀 수 있는걸요. 정말 재미있어요. 엄마는 길게 한숨을 쉬고 아래층으로 내려와 피글위글 아주머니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엄마의 이야기를 듣고 아주머니는 이렇게 대답했어요.
휴버트는 곧 밖으로 나오고 싶어질 거예요. 조금만 더 기다려보세요. 그날 오후 두 시쯤이었어요. 신나는 음악 소리와 아이들이 웃고 떠드는 소리가 거리에 가득했어요. 휴버트는 서랍장과 소방차를 디디고 간신히 밖을 내다보았어요. 거리에는 피글위글 아주머니와 아이들이 모두 행진을 하고 있었어요. 바로 뒤에는 서커스 행렬이 따르고 있었고요. 휴버트가 피글위글 아주머니를 보고 손을 흔들자 아주머니가 소리쳤어요. 어서 서두르렴, 휴버트. 우리 마을 곳곳을 행진할 거야. 그 다음에는 다 함께 서커스를 구경하러 갈 거란다. 휴버트는 밖으로 나가려고 재빨리 뒤돌아섰어요. 하지만 서랍이 뒤집히면서 정강이에 세게 부딪혔어요. 얼마나 아팠던지 왈칵 울음을 터뜨렸답니다. 휴버트는 바닥에 어질러진 장난감을 발로 차면서 문까지 다가가려고 애썼어요. 하지만 블록을 획 걷어차자 다른 블록이 발끝으로 떨어졌어요. 집짓기 세트로 만든 빌딩을 걷어차니 휙 날아가 떨어지면서 뒤통수에 탁 하고 맞았고요. 책을 걷어찼더니 침대 기둥에 있는 단단한 나무 코끼리에 맞고 튕겨 날아가서는 다시 휴버트의 어깨 위로 떨어지지 뭐예요. 그러는 사이 음악 소리는 점점 멀어져 갔어요. 휴버트는 털썩 주저앉아 큰 소리로 엉엉 울었답니다. 그때 창문을 톡톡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휴버트는 엉금엉금 기어가 창문 밖으로 보이는 갈퀴에 손을 쭉 뻗어 꽂혀있던 쪽지를 집었어요. 쪽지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어요. 음.
내가 거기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을, 방법은 장난감을 모두 치우는 것뿐이란다. 얼른 서두르렴. 기다리고 있을게.
음.
너희 변, 너희 볕, 너희 펴, 너희 벗, 피글피글 아줌마가.
벗, 벗, 친구란 뜻이야. 벗, 벗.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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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버트는 집짓기 세트를 넣어두는 상자를 찾기 시작했어요. 건물은 따로 떼어서 제자리에 넣어두었어요. 그런 다음 벽돌 블록을 치웠어요. 그 다음에는 서커스 세트, 병사들, 인쇄기, 책, 소방차, 자동차를 정리했고요. 휴버트는 장난감을 빨리 많이 찾아내는 놀이를 한다고 생각했어요. 병사들과 곡예사들을 찾으려고 이불을 걷어서 흔들어댔어요. 그러다 침대를 정돈하는 게 낫겠다고 생각했어요. 이불 속에 있는 비행기까지 치우고 나니 침대는 아주 매끈해졌답니다. 휴버트가 집짓기 세트의 마지막 몇 조각을 찾느라 책상 아래로 들어갔을 때였어요. 다시 음악 소리가 들려왔어요. 휴버트는 주운 조각을 상자에 담아 벽장 안에 넣었어요. 그러고는 계단을 쏜살같이 내려가 현관문을 나섰어요. 휴버트는 행렬에 끼려고 뛰어갔어요. 어, 휴버트의 머리카락 속에는 물감 접시가 박혀 있었고 뺨에는 장난감 총이란 글자가 찍혀 있었지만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어요. 휴버트는 맨 앞에 서서 신나게 깃발을 흔들었답니다.
아, 이거 뭐, 이거 뭐, 이것도 읽어주면 안 돼?
끝입니다. 안 되죠. 이거 다음, 이건 내일. 하루 종일 말대꾸하기. 메리편. 오늘은 여기까지.